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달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구뉴스 아나운서 신한결입니다. 이번 달은 설 명절과 짧은 일수 때문에 유난히 시간이 빠르게 흘러간 느낌인데요. 그 사이 봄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한 달간 서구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2월 서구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대전 서구가 행정안전부 주관 2021년 지방자치단체 혁신평가에서 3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전국 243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기관자율 혁신, 참여와 협력 등 5개 항목 14개 지표에 대한 평가를 통해 우수기관을 선정했으며 대전에서는 유일하게 서구가 선정됐습니다. 서구는 혁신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혁신 업무 전담팀을 신설하고 MZ세대 의견 수렴을 위한 밀레니얼 보드를 운영하는 등 조직문화 혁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또 주민소통 플랫폼 더 행복 서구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주민자치회를 전동으로 확대하며 실질적인 주민자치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서구청 관계자는 모든 부서와 직원들의 노력으로 우수한 성과를 낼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적극 행정을 통해 주민이 체감하는 혁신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 서구가 지난 10일 구청 구봉산홀에서 2022년도 제1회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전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23개 동을 대표하는 주민참여예산위원 40명이 참석한 가운데 운영성과 공유, 운영계획 수립, 예산위원 의견 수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요 추진 과제로는 청년참여예산 시범사업 추진, 분과위원회 운영 활성화, 더 행복 서구 커뮤니티 참여예산 활용 방안 등이 논의됐으며 추후 내부 검토 과정을 거쳐 2022년도 운영계획을 공고할 예정입니다. 성기문 서구청장 권한대행은 주민참여 예산은 예산 편성 과정에 있어 주민의 직접적인 참여를 보장하고 실질적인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데 큰 기반이 되는 과정이라며 앞으로도 주민참여 예산제 활성화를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 서구가 청소년 진로 설계를 돕고 개인별 대입 전략을 제공하는 1대1 맞춤형 진로 진학 상담을 운영합니다. 1대1 맞춤형 진로 진학 상담은 현직 시교육청과 서구청 소속 진로 상담사와 교사들이 50분간 진로 진학에 대한 밀도 있는 상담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무료로 진행됩니다. 앞으로 1년간 연중 수시 예약제로 실시할 계획이며 갈마도서관에 마련된 청소년 진로진학 상담센터와 관내 공공도서관, 청소년 문화의 집 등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담 신청은 서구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서구 교육협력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입춘을 거꾸로 붙였나. 입춘이 지나고 나서 날씨가 몹시 추워질 때 쓰는 말인데요. 마음은 봄을 향해 가고 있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늦은 한파가 찾아왔죠. 건강 잃지 않도록 당분간은 계속해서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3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